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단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거 보여드린 지표죠. 뉴욕의 주식의 총 개수가 올라가는 주식의 개수가 맞냐 안 맞냐를 보여주는 건데요. 지금 breakout이 됐죠. 예, 전에 보여드렸던 그림은 이 그림이죠. 이때는 breakout이 안 됐어요. 그쵸? 근데 지금 현재는 breakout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장 흐름이 나쁘지가 않죠. 그러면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90일 만에 이게 지금 전고점을 뚫었는데요. 이랬을 때는 수익률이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리고 또 다른 지표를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리워드랑 리스크는 적고 리워드가 더 크죠. 예, 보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를 볼게요. 차트를 보면 나쁘진 않아요. 지금 제가 5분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S&P 500이 떨어진 이유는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기사 내용을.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순방을 떠나기 전에 대규모 예산안을 합의를 하려고 했으나 합의가 안 됐죠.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부양책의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내려간 면이 있고요. 또한 캐나다 중앙은행에서 내년에 기준금리를 인상한다고 시사를 했어요. 양적 완화를 종료를 했죠. 그만큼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심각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 이렇게 캐나다 은행에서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올린다라고 하니까 2년물이 튀었죠. 네, 2년물이 튀었고 그리고 지금 10년물은 쭉 내려가고 있죠. 근데 10년물이 내려간 원인은 인플레 속에서 긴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성장이 둔화되는 거 아닌가? 예, 오늘 지금 ECB에서 유럽 중앙은행에서 통화정책이 있습니다. 이때 인플레 속에서 긴축을 나설 것인지, 그렇다면 미국 시장에도 충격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만 얘기를 드리자면 이런 장기금리는 저는 결국에 튈 수밖에 없다라고 몇 번이나 강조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TTT라든지 뭐 TBT라든지 TMV 상품을 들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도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부양책을 하고, 그러니까 테이퍼링 하게 된다면 저는 금리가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자면 지금 천연가스는 지금 소폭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왜 내려가고 있냐면 지금 5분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죠. 이게 왜 내려가냐?
기사 내용 볼게요. 지금 푸틴이 다시 입장을 바꿨죠. 천연가스를 공급을 늘린다고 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인플레에 대해서 부담이 덜할 수도 있겠죠. 오일 차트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일 차트도 보면 소폭 이게 내려가는 그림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보면 오일 가격이 점차적으로 내려가고 있죠. 네. 그러면 인플레에 대해서 어느 정도 부담이 덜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내려간 측면도 없지 않아 있고요. 예. 그래서 오늘 또 GDP가 나오죠. 발표가 될 건데 이제 좀 있으면 발표가 될 겁니다. 지금이 아마 발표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예, 지금 GDP가 발표가 됐죠. 어느 정도 예상한 수치였죠. 지금 예상치보다는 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시장이 예측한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두려워할 건 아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업청구 수당도 덜 나왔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연준이 지금 차트를 볼게요. 지금 S&P 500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거를 1차트로 보자면 1차트로 보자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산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았기 때문에 중앙은행에서는 겁을 먹지 않고 긴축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긴축이 아니라 테이퍼링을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나스닥도 지금 전일 계속 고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예, 나스닥 같은 경우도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다우존스는 조금 소폭 하락했지만 아직까지도 지금 전고점까지 왔죠. 지금 전반적인 시장 상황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뉴욕의 주식의 개수도 breakout이 됐고, 그리고 맥클레란 summation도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주식을 어느 정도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보잉을 또 우선적으로 매매를 했고요. 지금 보잉이 실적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제가 매번 설명드렸죠. 이 피보나치 눌림선을 여러분들이 이용하면 좋아요. 지금 어저께 마감을 할 때도 이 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예, 신기하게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피보나치 눌림선을 어느 정도 이용하면서 트레이딩을 하면 매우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이용을 잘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에 저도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매를 더 했고요. 또한 페이스북이 또 저평가된 것 같아서 저는 또 페이스북을 또 일부 담았습니다. 페이스북도 지금 저평가죠.
예, 지금 여기까지 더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도 신기하죠? 이 피보나치 대림선은 어느 정도 지지하고 올라가죠. 예, 그래서 매번 이제 강조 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그만 얘기를 할게요. 이제 보잉 같은 기업을 먼저 보자면 실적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보잉 실적표를 보면 뭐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매출도 잘 안 나왔고 미스가 났고, 그 다음에 net income도 마이너스 미스가 났어요. 예, 생각보다 지금 뭐 방위산업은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일반 항공기가 올라오고 있지 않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실망감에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또 다른 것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잉을 보면 방위산업 쪽에서는 계약건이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지금 일반 항공기 있잖아요. 상업용 항공기가 아직까지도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이 되고 경기가 살아난다면 보잉 같은 기업은 매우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지금 160달러 대부터 계속 모아갔던 상품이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잉을 긴 호흡으로 바라보고 투자를 하신다면 저는 매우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 실적표가 발표가 됐잖아요. 간단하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저는 이제 구글을 이제 분할로 매수를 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보면 매출도 잘 나왔죠. 그 다음에 지금 그것보다도 순이익이 잘 나왔습니다. 20% 서프라이즈 났고, 그 다음에 주당 순이익을 보자면 주당 순이익도 매우 괜찮게 나왔죠. 당연히. 예, 한 19% 서프라이즈 났고, 그리고 free cash flow도 나쁘지 않죠. 지금 보시다시피 free cash flow도 매우 괜찮게 나왔고, 그쵸? 그러는 바람에 주가는 급등을 했죠. 또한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CK알파에서 보시면 지금 구글 같은 경우는 지금 quant rating도 very bullish하고, 예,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페이스북도 나쁜 기업이 아니고 좋은 기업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 AR, VR 상황에서도 페이스북은 선도적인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여기서 보시면 PE ratio가 매우 괜찮죠. 예, 페이스북도 매우 괜찮은 수치고 구글도 매우 괜찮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그것보다도 일단 net income margin이 페이스북은 35%인데 구글도 거의 30%예요. 예, 말 그대로 100원에서 30원을 남기는 거 아니에요? 순 마진만. 이런 기업이 흔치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빅테크만한 투자처는 찾기 힘들어 보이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지금 기술주로 돈을 많이 벌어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포트폴리오 짜가고 있고요. 예, 나중에는 채권이랑 금을 더 추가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은 비중이 한 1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더 늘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상품도 일부 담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도중에 유럽의 통화정책이 나왔네요. 간단하게만 볼게요. 지금 인플레이션 압력에도 불구하고 유럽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0% 동결했죠. 지금 유럽중앙은행은 경험이 있죠. 무슨 경험이 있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예전에 2011년도를 한번 볼게요. 지금 오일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1차트로 볼게요. 예, 유럽 같은 경우는요, 제가 함부로 그렇게 못하는 게 2011년도로 가보면 이때 오일이 엄청 튀었어요. 113불까지. 예, 그래서 유럽 중앙은행은 어떻게 했냐면 기준금리를 인상해버렸어요. 그러는 바람에 긴 침체가 왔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실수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지금 기준금리를 동결했기 때문에 금리를 볼게요. 예, 지금 10년물 5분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쭉 상승 중에 있죠. 20년물도 볼게요. 20년물도 지금 쭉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가 떨어진다고 너무 염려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어쨌든 저는 금리는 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예요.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어디로 튈지 모르겠으나 저는 일단 올라가는 쪽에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 성장의 과실을 어느 정도 따먹고 나중에 부분적으로 익절을 해서 지금 현금 비중을 늘릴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